암을 치유하는 네 가지 조건. 림프구를 증가시키려면 암 치료를 받는 환자 자신의 심리 상태가 매우 중요하다. 암은 조건이 갖추어지면 자연히 퇴치되기 때문에 결코 절망할 필요가 없다. 일반인들은 자신이 암이라는 선고를 받으면 큰 충격을 받는다. 이제 죽는 일밖에 남지 않았다고 절망한다. 암 진단을 받고 확인하기 위해 재검사를 받는 한 달 동안 정신이 아득하고 불안해서 잠을 제대로 잘 수 없었다는 이야기도 흔히 듣는다. 그러나 그런 심리적 스트레스는 교감신경 긴장 상태를 더욱 부추기게 되어 림프구가 증가하기는커녕 암 발생을 촉진시키는 쪽으로 기울어진다. 그야말로 악순환의 연속이다. 그래서 나는 동료 의사들과 함께 암을 치유하고 싶은 환자들이 실행해야 할 네 가지 조건을 만들었다. 일. 생활 패턴을 바꾼다. 이. 암에 대한 공포에서 벗어난다. 삼. 면역을 억제하는 치료를 받지 않는다. 받고 있다면 당장 그만둔다. 사. 적극적으로 부교감 신경을 자극한다. 이 네 가지 조건을 실행하면 림프구 수나 비율이 증가하고 암은 자연스럽게 사라지기 시작한다. 첫째와 둘째 조건은 앞에서도 설명했으니 생략하고 셋째와 넷째 조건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겠다. 우선 넷째, 적극적으로 부교감 신경을 자극한다에 대해서다. 부교감 신경은 음식을 섭취하면서 장기를 자극하면 활성화된다. 모든 소화기관의 활동은 부교감신경의 지배를 받는다. 따라서 몸에 좋으면서 장기의 활동을 적당히 자극할 수 있는 음식, 예를 들면 부드럽게 지은 현미나 야채, 버섯 등을 중심으로 섭취하여 부교감신경을 자극하는 것이 가장 간단한 방법이다. 현미를 특별히 권하는 데는 이유가 있다. 현미는 모든 영양소를 거의 다 포함하고 있다. 탄수화물 외에도 단백질, 지방, 비타민 B군, 미네랄을 포함하고 있다. 림프구를 늘린다는 관점에서 보면 현미 이상으로 좋은 식품은 없다. 일주일 정도 계속해서 섭취하면 몸이 따뜻해지고 기분 좋은 꿈도 꾸게 되는데 이는 뇌의 혈류가 증가하기 때문이다. 또 야채의 식물섬유나 비타민, 버섯의 베타글루칸 는 변비를 개선시키고 장기의 이상 발표를 억제한다. 그리고 야채는 비타민의 보물창고로 비타민씨, 비타민 에이, 나이아신을 섭취할 수 있다. 암 환자가 이런 영양소를 얻기 위해선 일반적인 식사나 그에 가까운 식사를 해야 한다. 또한 부교감신경은 혈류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혈액순환을 좋게 해주는 행동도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준다. 따라서 가벼운 체조나 목욕, 산책은 가능하면 적극적으로 해야 한다. 몸을 움직이면 반드시 혈액순환이 촉진된다. 질병을 고치고 싶다면 매일 조금씩이라도 운동해야 한다. 나이 든 사람도 짧은 시간 동안 무리 없이 몸을 움직일 수 있는 가벼운 체조는 특히 권장하고 싶다.
웃음으로 암을 치유하자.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하는 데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마음가짐이며 가장 중요한 마음가짐이 웃음이다. 심각한 표정을 짓고 있을 때는 교감신경이 긴장 상태에 놓인다. 질병에 걸리면 고민도 되고 고통스럽겠지만 질병을 치유하려면 반드시 웃는 생활을 해야 한다. 별것 아닌 일에도 웃기 시작하면 자연스레 기분이 좋아지고 부교감신경도 활성화된다. 그러니까 가능하면 많이 웃자. 암 환자는 표정이 심각하고 좀처럼 웃지 않는다. 교감신경이 긴장 상태인 것이다. 의사는 치료를 시작해서 환자가 웃기 시작하면 질병이 나았다고 판단할 정도다. 기분은 우울하겠지만 거울을 보고 억지로라도 웃어보자. 되풀이하여 웃는 연습을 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자주 웃음을 터뜨리게 되고 질병은 더 빨리 치유될 수 있다. 웃음은 암뿐 아니라 거의 모든 질병을 치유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 스웨덴의 노먼 커즌스 박사는 어느 날 갑자기 전신성 교원병에 걸렸는데 온몸에 통증이 느껴지면서 마치 불에라도 댄 것처럼 염증이 발생했다. 의사는 치유될 가망성이 없다고 두 손을 들었지만 커즌스는 포기하지 않았다. 직접 의학서적과 논문을 읽고 연구한 후 스테로이드 제제를 모두 끊어버렸다. 그 다음 코미디 영화나 유머 서적을 닥치는 대로 읽고 웃음으로 자신의 치유 능력을 향상시켜 결국 교원병에서 벗어났다. 면역력을 향상시키는 것으로 난치병으로 알려진 교원병에서 완전히 치유된 것이다. 그 후 커즌스는 의학평론가가 되었고 나중에 의학 철학자로 불리기까지 했다. 그의 책 죽음의 늪에서의 생환, 웃음과 치유력에는 배울 점이 많다. 교원병과 암의 치료 방법은 매우 비슷하다. 양쪽 다 면역이 지나치게 억제되어 생기는 질병이기 때문이다. 따라서 암 환자는 반드시 커즌스의 예를 배우기 바란다. 암 치료의 삼 대 요법. 셋째, 면역을 억제하는 치료를 받지 않는다. 받고 있다면 당장 그만둔다에 대해 설명하겠다. 암 치료의 삼 대 요법인 수술, 항암제 치료, 방사선 치료는 면역을 억제하는 치료다. 물론 전면적으로 부정해야 한다는 뜻은 아니지만 면역학의 관점에서 보면 이 치료법들은 치유하는 기본적인 모순이 있다고 장담할 수 있다. 수술. 우선 수술 자체가 면역을 강하게 억제시킨다. 우리의 몸은 외상을 받거나 화상을 입으면 맥박이 빨라지는데 조직이 파괴되면 교감신경이 강한 긴장 상태에 놓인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현상이다. 세포 수준에서 살펴보면 우리의 세포는 지방으로 만들어진 이중막에 쌓여있다. 그런데 외상이나 화상으로 세포가 파괴되면 막도 파괴되어 내용물이 흘러나온다. 세포의 내용물은 강한 산화물질이기 때문에 그 산화 능력 때문에 교감신경이 자극받는다. 이런 현상은 수술에서도 당연히 발생한다. 수술은 조직에 메스를 대어 상처를 내는 것이기 때문에 큰 수술일수록 교감신경이 강한 자극을 받아 과립구가 급증한다. 원래 과립구가 너무 많은 탓에 조직장애가 발생하여 암이 된 것인데 수술로 과립구가 더 증가하니 바람직할 리 없다. 실제로 큰 수술이 계기가 되어 암이 온몸으로 퍼지는 경우도 흔히 볼 수 있다. 따라서 큰 수술은 가능하면 피하는 것이 좋다. 물론 암 조직을 제거하기 쉬운 상황이라면 간단한 수술을 하는 것이 나쁜 선택만은 아니다.
암이 초기이고 전이 없이 발병한 장소에만 국한되어 있는 경우 등이다. 암은 교감신경의 긴장 상태를 지속시키므로 그런 작용을 막는 의미에서 간단히 제거할 수 있는 경우라면 수술도 나쁜 방법이 아니다. 단 암 조직을 제거했다고 안심해서는 안 된다. 암 발생을 촉진시키는 교감신경 긴장 상태가 유지되어 암이 생긴 것이니 그렇게 만든 상황을 개선해야 한다. 넷째, 조건을 실천해야 한다. 그러지 않으면 다른 곳에서 암이 생길 가능성이 있다. 최근에는 많이 줄어들었지만 림프절 제거도 그다지 권하고 싶지 않다. 림프절로 전이될 것을 염려하여 림프절을 제거하는 것이 림프절 제거 수술이다. 하지만 림프절은 암과 싸우는 림프구가 나오는 장소인데 제거해버리면 면역은 당연히 억제된다. 림프절을 철저하게 제거해도 바람직한 변화가 없는 사람이 많다. 오히려 예후가 나빠진다는 보고도 많기 때문에 최근에는 림프절 제거에 신중한 의사들이 늘고 있다. 이제 내용을 정리해보면 우선 큰 수술은 피하는 것이 좋다. 간단한 수술이라면 상관없는 경우도 있지만 가능하면 최소한으로 억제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수술 후에 생활을 개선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태도다. 항암제. 항암제 치료는 매우 광범위하게 이루어지고 있다. 항암제가 백혈병 치료에 사용될 경우 백혈병 세포의 감수성이 매우 높아 효과가 뛰어나다는 이유로 좋은 이미지가 확대 해석되어 암에 무조건 효과가 있는 듯한 인상을 사람들에게 심어주었다. 하지만 항암제 치료를 하면 환자는 한결같이 바싹 야윈다. 면역 시스템이 억제되기 때문이다. 결과적으로 암은 작아지지만 그 이후에 암과 싸울 힘 역시 잃는 것이다. 항암제가 환자의 몸에 큰 부담을 주는 것은 분명하다. 그렇다면 왜 그렇게 야위게 되는 걸까? 앞에서 암은 빈번하게 재생하는 조직에서 생긴다고 설명했다. 암이라는 조직 역시 재생을 되풀이하는 조직이다. 항암제는 조직의 재생을 막는데 암뿐 아니라 몸 안의 모든 재생 조직의 세포 분열을 막는다. 따라서 항암제를 사용하면 피부가 거칠어지고 머리카락이 빠지거나 침이 마른다. 장기의 상피세포도 충격을 받아 설사하는 환자도 많다. 이런 현상들은 모두 항암제 때문에 조직 재생이 활발하게 이루어져야 하는 부분에서 세포 분열이 억제되기 때문에 발생하는 부작용이다. 따라서 뇌나 신경 등 재생하지 않는 세포는 항암제의 영향을 그다지 받지 않는다. 림프구를 포함한 혈구도 재생 분열을 하는 세포이기 때문에 항암제의 영향을 강하게 받는다. 항암제 치료를 시작하면 림프구 수치는 순식간에 내려간다. 암 환자는 가뜩이나 교감신경 긴장 상태에 놓여 과립구 과잉, 림프구 억제 상태인데 그 상태를 더욱 악화시킨다. 사례 삼. 자율신경 면역요법으로 항암제의 부작용에서 벗어났다. 여성 이십구 세. 사 년 전 여름 생리가 늦어지면서 입덧 같은 증상을 느낀 나는 둘째 아이를 임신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임신검사 시약을 사용해보았다. 그, 그 결과 양성 반응이, 반응이 나와서 다음 달에 임신 사실을 좀 더 확실하게 확인할 수 있는 시기가 되면 산부인과를 찾아가기로 마음먹었다. 그런데 이, 삼 주일 정도 지나자 가슴이 메이는 듯한 느낌과 함께 복통이 느껴지면서 부정출혈도 보이기 시작해 서둘러 검사를 받으러 갔다. 결과는 임신이 아니라 포상기태라는 진단이었다. 임신검사에서는 혈액 안에 베타 에이치씨지를 조사하는데 그 수치가 지나치게 높으면 포상기태라는 진단을 내린다고 했다. 나는 정신이 아득했다. 포상기태이면 나중에 융모암에 걸릴 가능성이 매우 높고 융모암은 암 중에서도 악질에 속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어쨌든 확실하게 치료해야겠다는 생각에 나는 곧바로 산부인과에서 수술을 받았다. 포상기태의 경우 자궁 안에 이상 증식한 융모 조직을 완전히 제거하지 않으면 재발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나는 세 차례의 자궁 내용 소파 흡인 제거 수술을 받고 베타 에이치씨지 수치가 내려가기 시작하는 것을 확인했다. 스스로도 이 질병에 대해 공부하면서 수술 이후 일, 이 년 동안은 임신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사실도 알았다. 하지만 담당 의사는 이렇게 말했다. 이제 언제든지 임신해도 됩니다. 나는 불안했기 때문에 가능하면 임신하지 않도록 주의했다. 그러나 수술한 지 반년 후 임신 징조를 느끼고 검사를 받으러 갔다. 담당 의사는 심각한 표정을 지으며 포상기태가 재발한 것 같다고 말했다. 수술 이후에 계속 받아야 했던 치료를 소홀히 한 점도 인정했다. 그야말로 치졸한 의료사고였다. 담당 의사가 수술을 하면서 유산 환자와 나를 혼동했다는 것이었다. 물론 임신해서도 안 되는 것이었다. 담당 의사는 베타 에이치씨지 수치가 높아져도 내 증상이 포상기태인지 임신인지 정확하게 판단할 수 없다고 했다. 그래서 다른 병원을 소개해달라고 했더니 다른 병원에 가보아도 마찬가지라면서 소개해주지 않았다. 나는 완전히 공황 상태에 빠졌다. 담당 의사는 아마 암일 것이라면서 항암제 치료를 할 수밖에 없다고 말했다. 남편과 시부모님은 격렬하게 화를 내면서 병원을 빨리 옮겨야 한다고 말했지만 나는 암에 대한, 공, 대한 공포 때문에 항암제 치료를 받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고 담당 의사의 의견을 받아들였다. 정제가 맞지 않는 나는 링거를 이용한 항암제 치료를 받았다. 오 일을 연속해서 점적하고 삼 주일 동안 약물 투여를 중단하는 것이 한 주기로 세 주기로 치료받기로 했다. 정제보다는 약하지만 부작용이 있어서 점적할 때마다 구토를 느껴 식사는 물론이고 물도 제대로 마실 수 없었다. 한 주기마다 오 킬로그램씩 체중이 줄었다. 가족들은 내 모습을 보면서 병원을 바꾸자고 몇 번이나 권했지만 나는 베타 에이치씨지의 수치가 내려가야 한다는 데만 마음을 쏟고 있었다. 몸이 고통스러운 이유는 항암제 때문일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 치료를 그만둘 수 없었다. 담당 의사도 조금만 더 참으라는 말만 되풀이했다. 지금 생각해보면 의료사고가 밖으로 드러나는 것이 두려워 그렇게 말했던 것이었는데 그 당시에는 거기까지는 생각이 미치지 못했다. 결정적인 부작용이 나타나기 시작했다. 항암제 점적을 받을 때 두피에 견디기 어려운 통증이 느껴지면서 머리카락이 빠지는 것을 알 수 있었다. 간호사에게 호소해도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 이 주일 정도 지나자 머리카락이 빠진 자리가 작은 원 모양이 되었고 손으로 살짝 건드리기만 해도 머리카락이 다발을 이루며 빠지기 시작했다. 나는 울음을 터뜨렸다. 피부 색깔도 검푸르게 변했는데 특히 눈 주변과 손가락 관절은 마치 죽은 사람처럼 검게 변해버렸다.
마음속의 불안감도 커져만 갔다. 심한 통증을 견디고 있는데도 항암제 치료 효과는 전혀 나타나지 않았다. 베타 에이치씨지 수치는 오르락내리락 하는 현상을 되풀이할 뿐이었다. 나는 이미 두 주기의 치료를 받은 상태였다. 담당 의사는 이렇게 제안했다. 이번 주기가 끝나는 시점에서도 베타 에이치씨지 수치가 내려가지 않으면 좀 더 강한 약물을 사용해봅시다. 이런 상태에서 더 이상 항암제 치료를 받아야 할 필요가 있을까? 나는 혼란스러웠다. 몇 개월에 걸친 화학요법으로 내 몸이 한계에 이르렀다는 것을 느꼈다. 담당 의사에게 다시 한번 다른 병원을 소개해달라고 했지만 지금까지 잘 참았으니 조금만 더 참아보라는 말만 되풀이했다. 그때 내 모습을 보고 걱정이 된 친구가 건강잡지에 실린 후쿠다 선생님의 침치료 기사를 가져다 주었다. 약물을 전혀 사용하지 않고 침과 레이저만으로 유방암을 치유한 것이다. 현대의학의 효력과 약물의 효력을 확신하고 있던 내게는 쉽게 믿기 어려운 말이었지만 친구의 권유를 받아들여 후쿠다 선생님의 손톱 마찰요법을 시험해보기로 했다. 손톱 마찰요법은 특별한 도구가 필요 없다. 매일 손톱 몇 부분을 문지르기만 하면 되는 것이다. 마찰을 하는 손가락에 힘을 넣으면 그것만으로도 강한 통증이 느껴진다. 나는 매일 아침, 점심, 저녁으로 이 요법대로 해보았다. 한 달 정도 지나자 몸이 편안해지는 느낌이 들기 시작했다. 그리고 줄곧 고통스러웠던 강한 구토 증상도 조금씩 가라앉고 있었다. 나는 후쿠다 선생님의 치료에 희망을 가지기 시작했다. 마침내 선생님에게 전화를 걸어 사정을 이야기했다. 선생님은 이렇게 말했다. 암도 아닌데 항암제 치료를 받다니 이해할 수 없군요. 즉시 약을 중단하고 이쪽으로 오셔서 치료를 받으십시오. 그 순간 항암제에 얽매여 있던 마음이 완전히 사라져버렸다. 나는 도움을 받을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희망을 느꼈다. 그것은 질병을 선고받은 이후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는 전향적인 마음이었다. 이틀 후 후쿠다 선생님의 치료를 받았다. 후쿠다 선생님은 나의 현재 상태를 들어보더니 치유할 수 있으니 걱정하지 말라고 했다. 산부인과 담당 의사는 아무리 질문해도 알 수 없다는 말만 되풀이했을 뿐이었다. 그 때문인지 나 역시 언제부터인가 암에 걸렸으니 이제 곧 죽을 것이라고 얽매여 있었는데 그런 생각이 눈 녹듯 사라지면서 마음이 편해졌다. 후쿠다 선생님은 손가락과 발가락, 머리, 어깨 등에 침을 놓는 치료를 시작했다. 그리고 동시에 심리적인 치료도 병행했던 것 같다. 당신은 성실하고 진지한 분입니다. 지나칠 정도로 진지하지요. 마음을 편하게 가지도록 노력하세요. 이런 식으로 내 성격을 간파하고 조언해 주었다. 사실 나는 모든 일에 너무 진지한 편이어서 스트레스를 잘 받는 타입이다. 그것이 질병의 원인이 되었다는 사실도 점차 이해하게 되었다. 처음 치료를 받고 돌아오는 길에 나는 기쁨과 희망 때문에 눈물을 그칠 수 없었다. 치료 효과는 다음날 아침에 바로 나타났다. 항암제 치료를 받으면 독특한 약냄새가 나는 소변이 나오는데 그날 아침에 첫 소변은 지금까지 투여받은 항암제가 한꺼번에 밀려나오듯 강한, 강렬한 냄새가 났다. 나쁜 물질들이 모두 쏟아져 나온 듯했다. 그 소변을 본 후 그렇게 오랫동안 나를 괴롭혔던 구토 증상이 딱 멈추었다. 치료는 일주일에 한 번 받았는데 몸이 점차 기운을 찾고 있다는 사실을 느낄 수 있었다.
식욕도 좋아졌고 체중도 돌아왔다. 항암제 치료를 받을 때는 무슨 일을 하든 곧바로 피로를 느꼈지만 이제는 기력과 체력이 모두 향상되어 병원까지 이십오 분 정도가 걸리는 거리도 걸어 다닐 수 있게 되었다. 동시에 몸의 한기가 사라지고 빈뇨 증상도 치유되었다. 한 달 정도 지나자 머리카락이 자라기 시작했다. 머리카락 한 올 한 올이 마치 빨리 자라고 싶어서 못 견디겠다는 듯 두피에 통증이 느껴질 정도였다. 피부 색깔도 검푸른색에서 하얀색으로 바뀌었다. 눈에 띌 정도로 회복하긴 했지만 림프구 수치는 좀처럼 올라가지 않았다. 처음에는 천 개 일 마이크로리터였는데 그것을 정상 수치로 되돌리려면 시간이 걸리는 치료가 필요하다고 했다. 체력적으로나 심리적으로 무리하면 수치는 곧바로 내려갔다. 나는 스트레스가 백혈구에 심각한 영향을 끼친다는 사실을 이해하게 되었다. 회복이 빠른 이유는 내 나이가 젊기 때문이라고 선생님은 말했다. 림프구는 좀처럼 올라가지 않았지만 몸 안에서 컨디션이 회복되는 징조가 다양하게 나타났다. 걸쭉했던 생리혈이 연하고 맑아졌다거나 생리통이 사라진 것이다. 항암제 치료를 받는 동안엔 그렇게 불안정했던 베타 에이치씨지 수치도 완전히 정상으로 돌아왔다. 몸 안에서 힘이 느껴지면서 정말로 나 자신이 다시 태어난 듯한 느낌이 들었다. 컨디션이 좋아지자 욕심이 생긴 나는 후쿠다 선생님에게 아이를 하나 더 낳아도 되겠느냐고 물어보았다. 당연하지요. 당연히 둘째를 보아야지요. 선생님은 밝은 표정으로 대답해 주었다. 지금 나는 완전히 건강을 회복했다. 그뿐 아니라 질병에 걸리기 전보다 훨씬 더 건강하고 밝은 인생을 보내고 있다. 그래도 항암제가 암이 작아지게 만드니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물론 항암제를 사용하면 암은 작아진다. 그러면 항암제를 사용할 경우 왜 암이 작아지는지 그 구조를 생각해보자. 항암제를 복용하면 조직 분열이 억제되기 때문에 암이 커질 수 없다. 강한 약물일수록 분열을 더욱 억제한다. 동시에 세포, 세포 조직은 시시각각으로 노화되어 죽어간다. 증가활동은 억제되고 수는 줄어드니 당연히 암 조직도 전체적으로 작아진다. 항암제는 암세포만을 대상으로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신진대사라는 생체의 자연스러운 모든 활동을 억제하고 그 결과 암의 활동도 억제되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체력이 점차 떨어지며 치유 능력도 떨어진다. 그렇다면 암이 생긴 부분에 직접 항암제를 주입하여 암 조직의 분열만을 억제할 수는 없는 것일까? 그런 항암제도 있기는 하다. 암 조직을 노리고 동맥을 통해 주입하는 방법을 이용할 경우에는 암도 축소시키고 림프구의 감소 현상도 줄일 수 있다. 하지만 그다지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하는데 암을 발생시킨 생활 방식을 환자가 바꾸지 않았기 때문이다. 생활 방식의 근본적인 개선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다른 장소에서 암이 발생한다. 수술도 마찬가지인데 암 조직을 제거하거나 축소시키는 것만으로는 아무것도 해결하지 않는다. 물론 수술이나 항암제 직접 주입을 통해 암을 축소시키는 한편 암을 발생시킨 원인을 제거하는 면역 활성 치료법과 함께 생활을 개선한다면 고통스러운 수술이나 항암제 치료를 받은 보람을 충분히 느낄 수 있다. 실제로도 수술을 받은 후 면역요법이나 건강식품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여 암에서 벗어난 사람이 많다. 이렇게 분석해보면 어느 정도 치료 가능성이 높지 않은 항암, 높지 않은 한 항암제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다는 결론에 이른다.
항암제가 효과를 나타내는 암도 분명히 있는데 백혈병이 좋은 예다. 확실하게 치유 효과를 볼 수 있는 암이라면 사용해도 좋은 경우는 분명히 있다. 어떤 운동선수는 수술과 꽤 강한 항암제 치료를 통해서 암을 극복했는데 그는 보통 사람을 훨씬 웃도는 체력과 젊음이 있었기 때문에 좋은 효과를 거둘 수 있었다. 젊은 사람일수록 항암제 치료가 효과를 보인다. 하지만 요즘은 단, 단지 암이 커졌다거나 전이되었다거나 종양 지표가 상승했다는 이유에서 근본적으로 치유될 전망도 없는데 쉽게 항암제를 사용하는 경향이 강하다. 그러면 보통 체력의 환자들은 완전히 체력을 잃게 되고 결과적으로 면역 기능도 단번에 억제되기 때문에 암을 근본적으로 치유할 수 있는 기회조차 잃어버린다. 항암제에 대해서는 이 점을 분명히 인식해 두어야 한다. 항암제 치료의 문제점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이레사. 이천이 년 십이월 이후 부작용 때문에 수많은 사망자를 발생시켜 물의를 일으키는 폐암 치료용 항암제 이레사는 항암제 치료의 문제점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 이레사는 암을 축소시키는 능력이 강하며 백혈구의 심각한 감소라는 부작용이 거의 없는 꿈의 치료약으로 에이즈 치료약을 제외하면 이례적인 속도로 승인받은 약물이다. 경구용이라는 간편함도 있어서 수많은 환자들의 기대를 모았지만 이천이 년 칠월에 발매를 시작한 지 반년도 채 지나지 않아 백이십 명이 넘는 사망자가 발생했다. 이레사 때문에 사망한 환자들의 주된 부작용은 간질성 폐렴으로 폐포 사이의 조직인 간질에 염증이 발생하는 것이다. 증상은 호흡이 어렵고 기침이 멈추지 않아 몹시 고통스럽다. 일본 후생노동성이 전 세계에서 처음으로 이레사를 승인했다. 후생노동성은 약품을 인가하는데 지나치게 많은 시간을 들인다는 비난을 받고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가장 먼저 인가한 것이다. 아마도 미국에서 승인 심사를 앞둔 제약회사가 이레사의 부작용을 실제보다 가볍게 보고했거나 아예 하지 않았다는 문제도 있었던 듯하다. 이레사는 다른 항암제 치료를 받은 적이 있는 폐암 환자나 수술이 불가능하거나 재발한 폐암 환자를 대상으로 삼는 약인데 대장암이나 유방암, 방광암이나 췌장암 환자들 중에도 복용한 환자가 있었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환자가 필사적으로 애원하자 의사가 거절할 수 없어 처방한 경우도 있었다. 그러나 그런 문제들은 모두 표면적인 문제에 지나지 않는다. 확실하게 인식해두어야 하는 것은 암의 축소는 암이 치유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다. 이레사가 목표로 삼는 것은 암의 축소다. 그러나 암이 축소되는 것이 암을 치유하는 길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다. 그것은 암과 함께 몸 안의 세포 조직의 재생이 억제된다는 증거인지도 모르는 일이기 때문이다. 앞에서도 설명했지만 암은 교감신경 긴장 상태로 면역력이 약해지면서 과립구가 증가한 결과 조직이 지나치게 파괴되어 발생하는 질병이다. 전혀 부작용 없이 암의 발, 암이 발생한 환부만 제거할 수 있다 해도 생활 방식을 바꿔 암 발생을 촉진시킨 교감신경 긴장 상태를 개선하지 않으면 재발할 위험성이 매우 높다. 이레사는 암세포가 증식을 촉진하는 인자인 단백 분자에만 작용하여 암 증식을 막아 축소시키는 약으로 분자 표적 약이라고 부르는 새로운 타입의 항암제다. 암세포가 내보내는 단백 분자만을 표적으로 삼기 때문에 다른 조직을 공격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그러나 현실에선 짧은 동안에 엄청난 부작용이 나타나고 있다. 물론 이레사를 복용하면서 암이 축소되거나 부작용도 거의 없었던 환자도 있지만 그들도 복용 후 몇 년 단위로 어떤 결과를 받, 경과를 밟는지 확실하게 추적하고 분석해보아야 할 필요가 있다. 이레사를 몇 주기 정도 복용하고 암이 사라졌다고 마음 놓고 퇴원한 환자가 폐섬유증에 걸려 사망한 경우도 있다. 폐섬유증이 생길 정도면 림프구는 십 퍼센트를 밑돌았을 것으로 여겨진다. 이레사가 효과가 있었다는 환자는 암이 작아졌기 때문에 그렇게 말했겠지만 과연 건강한 일상생활을 되찾았을까? 암이 작아졌다고 퇴원했어도 얼마 지나지 않아 사망한 환자의 비율이 높아질 가능성은 부정하기 어렵다. 따라서 확실한 분석과 고찰이 이루어져야 한다. 이레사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다 보니 유감스럽게 생각되는 부분이 있다. 이레사는 폐암용 항암제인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폐암이 치유하기 어려운 악성암이라고 생각한다. 확실히 폐는 조직이 세밀하게 갈라져 있어 수술하기 어려운 장기다. 그래서 폐암에 걸리면 손쓸 방법이 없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면역요법의 관점에서 보면 폐가 가장 치료하기 간단한 장기다. 가슴을 확장시켜 심호흡을 하는 것이 곧바로 치료와 연결되기 때문이다. 폐암 환자야말로 쉽게 포기할 것이 아니라 생활 전체를 개선하면서 면역요법을 확실하게 이해해야 한다. 어쨌든 이레사 문제는 항암제의 다양한 문제점을 다면적으로 끌어안고 있어 앞으로 암과 관련된 의료행위에 적잖은 영향을 끼칠 것으로 보인다. 어쩌면 항암제와 빨리 이별하게 만드는 계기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